안녕하세요. 명리가 정해입니다. 일간 갑목이 해월, 인성의 계절에 태어났습니다. 이 사주와 수생목이 잘 되느냐를 판단하려면 일단 수의 양이 많아서는 안 됩니다. 많으면 부목이 되기 때문이죠. 수의 양은 두 개로 적당하고 겨울에 차가운 물이니까 따뜻한 기운이 있어야지 수생목이 잘 됩니다. 병화가 있으니까 이 사주는 수생목이 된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등령하였습니다. 깔고 앉은 자리는 진토인데요. 갑진일주는 어, 판단을 좀 보류를 해야 하는 일주입니다. 시지에 인목 비견이 있고 월간에 을목 겁재가 있고 어, 해수가 하나 더 있으니까 득세는 강하게 한 사주입니다. 이 사주에서 어떤 오행이 가장 많으냐 판단한다면 목이 가장 많죠. 갑목, 을목, 인목 이렇게 삼목이 있는 사주입니다. 이렇게 목이 많으니까 어, 깔고 앉은 진이라는 글자도 목의 세력에 편승하고 편승한, 편승하는 쪽으로 간다고 봐야 합니다. 따라서 이 사주는 등령, 득지, 득세를 모두 한 아주 최강격의 사주로 볼 수 있고요. 이 사주에 목이 삼목이 있지만 해중에 지장간으로 갑목이 두 개가 있고 진토 속에도 을목이 있죠. 팔자에 목이 이미 삼목으로 세력을 강하게 형성했기 때문에 지장간으로 숨어있는 목까지도 이 세력에 편승해서 이 사주 목이, 목의 세력이 굉장히 강렬함을 읽어줘야 합니다. 다다익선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명리의 세계에서는 세력이 왕성한 것은 더 왕성해지는 일정한 법칙과 같은 것이 있습니다. 비견겁재가 중심이 되어서 일간이 신강해졌으니까 관성이 있어서 눌러주면 좋은데요. 관성인 금은 빠져있고 식신과 재성이 있습니다. 이 진토는 팔자에 목이 많아서 목 쪽으로 기울어졌다라고 보는 것이지, 그렇다고 해서 이 진토의 토의 성분이 완전히 목이 된 것은 아닙니다. 어쨌든 목이 많아서 토가 눌려있긴 하니까 이 왕성한 목의 세력을 설기하는 시간에 병화가 목생화를 잘 해주니까 용신이 됩니다. 이 사주의 가정운을 살펴보면 만약 남명이라고 한다면 일단 배우자부터 살펴봐야겠죠. 배우자는 재성이 되는데 정재와 편재가 있습니다. 조강지처는 정재로 봅니다. 정재가 그런데 멀리 떨어져 있고 애인인 편재는 가까이에 바로 아래에 붙어있는 형상이죠. 더군다나 정재가 해수 바다 위에 떠 있으니까 더 멀리 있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비견겁재가 많아서 친구를 좋아하는 성격이고, 친구를 좋아하면 술 이런 거 좋아하겠죠. 집에 잘 들어오기 싫고 그렇게 가정적인 사주가 아닌 겁니다. 더군다나 배우자 자리를 끼고 진해 원진이 있고요. 진해 원진은 불화하기 쉬운 살이죠. 다음으로 이 사주의 사회운을 살펴보면 인성이 튼튼하니까 공부를 해볼 수 있겠죠. 하지만 관성인 금이 없으니까, 관성은 강토니까 공부를 하는 것에 대한 상응하는 강토운이 약합니다. 따라서 공부를 한 만큼 사회적으로 대접을 잘 못 받는 사주죠. 팔자에 목이 많으니까 자신이 강하니까 어, 자신을 높게 평가하고 따라서 어, 야망이 크고 부자가 되고 싶어하는 욕심도 있을 겁니다. 때마침 편재가 있으니까 사업을 해보려는 생각도 있겠죠. 근데 비견겁재가 너무 많습니다. 예를 들면 관성인 금이 있어야지만이 안정적으로 사업을 펼칠 수가 있는데 어, 이렇게 되면 좀 불안정하죠. 따라서 공부를 해도 좀 불안정하고 사업으로 가도 좀 불안정한, 불안정한 사주입니다. 이런 사주는 기술을 배우거나 자신의 전문성을 키우는 것이 가장 좋겠죠. 병화 식신이 있으니까 전문성을 충분히 잘 키워나갈 수 있는 사주입니다. 여기까지가 이 사주의 기본적인 틀이 되고, 이 사주가 공부를 할지 사업을 할지 기술로 갈지는 그 사람의 선택이라고 하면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느 쪽이 가장 나은 방향인지를 제시해 주는 것이 명리가의 소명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 사주의 가정운과 같은 경우도 똑같은 사주인데도 불구하고 가정을 잘 이끌고 나가는 사람도 분명히 있습니다. 이 사주가 금이 없는데 금을 보충해 줄 수 있는 김씨 집안에 태어나느냐, 아니면 사주가 그래도 겨울에 추운데 또 수를 더 강화시키는 수의 성씨의 집안에 태어나느냐, 이런 부분도 같은 사주인데도 좀 더 메리트를 볼 수 있느냐 없느냐에 영향을 미칩니다. 좋은 명리가는 사주의 특징과 한계와 장단점을 우선 명확히 할 수 있는 명리가를 말합니다. 근데 더 좋은 명리가는 그 특징과 한계 위에서 어떠한 방향으로 길을 갔을 때 가장 좋은 삶을 살 수 있는지를 제시할 수 있는 명리가입니다. 감사합니다.